설마 벗으려는 거야? 안대를?
설마 안 되네!
안 돼!
안녕하십니까, 오조사마.
요코소.
아, 드디어 저택으로 돌아오셨군요. 반갑습니다.
줄곧 기다렸습니다.
아가 오조사마가 돌아오시길 지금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서 오조사마 식사하시러 가시죠.
오조사마 발열 체크하겠습니다. 띠딕. 육십오 도 정상입니다.
육십오 도가 정상인가요?
네.
육십오 도가 정상인가? 삼십팔, 삼십육 점 팔 도 정도가 정상이 아닌가요?
아니에요.
육십팔 도면 죽어야 할 텐데요.
아니요.
오조사마가 육십팔 도면 많이 아플 텐데요.
정상이십니다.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지금 보는 게 없으니, 뵈는 게 없으니까 조용히 하세요. 그러면 다 끝난 것 같으니까 닫겠습니다.
네, 그럼 오조사마 지금 이 저택의 입구에서 발열 체크가 끝났으니 저희가 입구 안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콜라스와 저 오바스찬을, 오바스찬 외에도 오조사마들을 어, 편안하게 모실 또 다른 집사분들을 소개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꾸프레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조사마 코프레도입니다.
아, 정면을 봐주시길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어, 예의 바르.
오조사마, 오랜만에 뵈니 더 아름다워지셨군요.
아, 그렇죠. 모두가 공감하는 바입니다.
금레골이라고 합니다.
글레고리라고 하는 글레고리 집사입니다. 지금 뒤늦게 오신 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 뒤늦게 오셔도 손님이십니다. 아, 아니, 우리 오조사마.
니콜라스,
손님이라뇨!
제, 죄송합니다.
손님이라뇨!
자중하시게.
제가 딴 데서 한번 알바를 했다가 죄송합니다. 제일 기본이 되는 베이스.
무엇이죠?
사이다.
말끝을 사이다입니다.
사이다! 사이다입니다.
자, 분명히 뭡니까? 무슨, 무슨 음료를 만들고 있는 거죠?
바닷속의 해초.
네?
네?
얼음은 안 넣는 건가요?
아! 저 물티슈 있으십니까? 다들 왜 어디로 간 거지? 다들 어디로 간 거지?
네콜라스. 오, 네콜라스 현란하구먼.
오, 대단해.
눈이 잘 안 보이나 본데 조심하시게. 꾸프레도도 마셔보는 게 어떨까요?
자, 마셔보세요.
도저.
도저.
도와주겠습니다.
모두가 좋아줘야 마실 수 있거든요. 맛이 어떠신지요? 오조사마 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화음이 우울해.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많이 부족해서 오조사마를 우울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집사장님, 진정하십시오.
네, 네, 이 아, 오조사마가
아, 우는 사람이 언니지.
언니라뇨!
니콜라스!
죄송합니다. 네.
그게 가, 그게 가사인가요? 그게 에 가사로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요? 어. 팽은 오조사마? 어?
집사 여기 주문이요.
주문이요. 아침 햇살 오십, 토마토 사십오 퍼센트, 체리코크 사 퍼센트.
아침 햇살 오십 퍼센트, 토마토 사십오 퍼센트, 체리코크 사 퍼센트, 모히또 시럽 일 퍼센트.
아, 너무 많아서.
이건 네콜라스 거 키랏.
그리고 그건 네콜라스 겁니다.
For you.
에이, 네.
그 다음이 무엇이었죠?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네콜라스.
네콜라스 진정하시시오.
그 병에다가 다 쏟는 거 아니에요.
진정하시게.
거기가 백 퍼센트 칸이 아니라고.
네콜라스 진정하시게.
네콜라스 진정하십시오.
이제 레시피나 말하시게.
너무 많잖아.
네콜라스.
너무 많잖아요. 화낸 것인 거, 아, 왜? 화낸 게 아닙니다.
그 네고니가 알아서 잘 만들겠지요.
믿지 못하겠다고! 색깔이 변하고 있어. 아, 죄송합니다.
아가씨의 뺨처럼 마치 아름답습니다.
아끼시는 거 맞죠?
아, 영롱합니다.
아, 하하하. 체리코크 사 퍼센트니까 좀 많이 넣어주십시오.
왜 이렇게 요구사항이 많지요? 마음대로 커스텀하지 마십시오.
죄송합니다. 이게 수선한 겁니다.
그래서
뭐지? 누가 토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더 얼음 챙기러 간 겁니다.
사실 이 마법의 약은 오바스찬 집사장이 힘내라고 내가 내리는 것이요.
사실 이 마법의 약 오바스차 집사장이 힘내라고 내가 내리는 것이요.
과연 아가씨.
아가씨! 제가 정말 아가씨를 사랑합니다.
이 집사장에게 너무하십니다.
어, 미션이 들어왔네요. 젠장! 아, 죄송합니다. 이런 쌍스러운 말을.
어? 네콜라스!
네콜라스!
그 말을 수습하겠다고 또 그런 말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네콜라스?
죄송합니다.
어, 이게 뭐야? 어, 죄송합니다.
Oh my god. 이게 뭐, 아! 이거 무슨 향인지 알겠습니다. 여러분, 이 향은요, 약간 평민들이 영화를 보러 가지 않습니까?
평민들이요.
아니다. 영화 보러 안 간다. 아니, 영화 보러 가는데 이거 말고. 아니, 저기, 저, 저 거기 어디 햄버거집 있지 않습니까? 네, 감티. <laughs> 케첩 찍은, 네.
케찹 찍은 감튀 냄새가 난다.
아,
할 수 있습니다, 네콜라스.
오! 한번 마시고 설명해 주시고 다시 마시세요. 원샷 하지 마시고요.
아!
어떻습니까?
이런 시련을 아가씨, 이런 시련 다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집사장님입니다.
집사장님 무슨 맛이에요?
맛이 이상합니다.
어떻게
왜 정준하,
어떻게 이상합니까?
이상합니까?
왜 정준하가 되신 겁니까 갑자기?
감자튀김 먹고 토한 맛입니다.
에?
집사장님 어떻게 그런 그런 표현을 하실 수가?
아!
그렇게까지일 리가 설마.
아! 토맛입니다 이거.
그래? 토를 안 해봐서. 아니, 해봤습니다.
어떠신지? 응?
이거 감자튀김 먹고 토한 맛입니다 이거.
어, 프레도가 조금 렉이 걸렸습니다.
삶아 감튀 음료.
그때 그 회식 삼 차 후
그 삼 차 후, 회식 삼 차 후 전봇대 아래
전봇대, 전봇대 아래 라는 이름을
회식이요? 피자 돌리기?
늦은 늦은 밤 늦은 밤 가로등 아래 그 피자.
피자 돌리기.
설마 벗으려는 거야? 안 되를?
설마 안 되네.
안 돼! 그만둬!
계약만 한 게 아니라 정신이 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조사마 승마 하실 시간입니다.
네, 승마하러 가보실까요? 오조사마의 안경.
그런 걸 쓰고 오셨나요, 조사마가?
어, 아니 오사마 이런 걸 쓰고 왔다고요?
도착했습니다.
짠! 벌써 돌아가실 시간이시네요.
씌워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가시면 됩니다.
아가씨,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승마 잘 다녀오시길 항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다녀 오십시오.
다녀오십시오.
언제나 저희는 항상 오조사마 기다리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